눈뜨기 무섭게 방송국으로 달려온 맛탐정. 이른 아침부터 구내 식당에라도 찾아가나 했더니 밥상 앞 직진 본능 살려 찾아온 곳은 한창 생방송 중인 스튜디오인데요.
영상으로 이제 보던 그 얼굴이 지금 스튜디오에서 보입니다. <laughs> 우리 맛탐정 김재욱 작가님 맞으시죠?
와, 깜짝 놀랐어요.
네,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.
저희도.
오늘 맛탐정 피디님 찾으러 왔습니다.
네? 피디?
네. 일주일에 딱 하루 금요일만 여는 식당이 있어서 다음 주 맛탐정에서 공개하겠습니다. 저는 바빠서 이만.
이렇게 가시는 거예요?
빨리 가시죠.
이러고 바로 가시는 거죠?
네, 순식간에.
아, 지금 빨리 가야 돼요. 생방송 지금 아니면 지금 아니면 못 먹어, 못 가.
너무 궁금하더라고요.
피디님, 지금 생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야.
뭐를 팔길래 금요일만?
바로 순댓국.
흔하디 흔한 순댓국 생각하면 오산이랍니다. 아는 사람만 안다는 한정판 한 그릇.
근데 어딘지 알면 더 깜짝 놀라실걸요?
어딘데요?
전남 구례.
구례? 순댓국을 먹으러 기장님, 저 내릴게요.
가셨네요.
가시죠, 구례로.
이때를 놓치면 무려 일주일을 기다려야 한다니 서둘러 달려가야죠.
야, 드디어 왔습니다. 와, 이쪽에는 저기 지리산 보이세요? 지리산 절경이 딱 펼쳐져 있고, 어, 여기 정말 완전 구례의 시골이에요. 시골길. 어? 벌써 줄 쓴 건가? 혹시 줄 서신 거예요?
아니, 포장을 하고.
아, 포장 오신 거예요? 어, 다행이다. 일주일에 하루만 여는 거 알고 계셨어요?
네, 금요순대.
아, 금요순대?
아,
와, 이거 보이세요? 이거 가마솥.
오, 제대로 해요.
오래된 솥 역시 수십 년 동안 주 일 일째로 근무했답니다.
사장님, 근데 왜 일주일에 한 번만 장사하세요?
왜 한 번만 하냐고.
두 번 하면 안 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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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맛이 떨어져. 이게 엄청 힘들대요, 순대 만드는 게.
네. 네.
국물 내시는 것도 그렇고.
우리 손님이 잘 아시잖아.
근데 이제 방송 나오고 나면은 못 먹, 못 먹으니까. 음. 그래서 안 나왔으면 좋겠어.
방송 나와도 챙겨드릴게, 오세요.
보셨죠? 그냥 입구에서부터 끝났어. 근데 우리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빨리 자리 앉아보면은.
오,
문 열기 무섭게 명절 고속도로급 인파 몰리고요. 부지런한 자만이 명품 순대 차지하는 법이죠.
와, 그새 찼어, 그새 찼어. 와, 진짜. 야, 순댓국에 김치가 몇 종류가 나오는 거예요?
세 종류.
빨간 경고등 켜고 출동한 김치들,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.
갓김치.
갓김치 맛있겠다.
입맛을 확 돋궈주는데요?
음.
에피타이저네요.
혀끝을 때리는 감칠맛 즐겼다면 후끈한 가마솥 열기로 불 지필 차례.
그쵸.
그 안에서 잠자던 순대도 슬슬 몸 풉니다.
압축 빠져가고 터지니까 공기를 이제 터져줘야만이 순대가 안 터지니까.
아.
제대로 만든 피순대는 슬쩍 찔러보기만 해도 알 수 있답니다. 고소한 선지 양껏 채워내 순대 맛에 정점을 찍었고요.
고구마인 줄 알았어.
한번 맛들리면 다른 녀석들은 입에도 못 댈 정도라죠.
와, 저게 진짜 순대구나.
대박! 이게 보이세요, 안에? 선지 가득 찼어.
이야, 이런 컨셉은.
게다가 막창 순대예요.
오.
구이집에서나 먹던 막창 온몸에 휘가 맞고요. 육즙 가득하니 압도적 존재감 자랑합니다.
야, 그 맛있는 부위가 순대로 왔네. 야, 진짜 맛있다. 막창이 쫄깃함을 딱 쫄깃 들어가면은 선지가 마치 브라우니 씹듯이 폭신폭신해.
와, 표현이.
부드러움 가득 머금은 촉촉한 식감의 선지. 고소한 두부와 묵은지, 갖은 채소 얹어가며 아삭함 챙겼고요. 직접 다지고 솎아낸 신선한 재료만 사용하는 건 물론 삼십 년 전통 엄격히 지켜가며 옛 방식 그대로 만들어내는 백 퍼센트 수제의 순대랍니다.
돼지 꼬랑지에 하나 나와. 돼지 한 마리에 한 가닥. 이렇게 뒤집어갖고 속에 기름기를 띠내. 이렇게 해갖고 씻어갖고 다시 뒤집어갖고 또 씻어.
아,
요리 순대를 요리 막 넣어갖고 이렇게 넣, 이렇게 넣는 이렇게.
네.
음.
귀한 막창은 기계로 속 채우려 들면 못 버티고 금세 터져버린답니다. 주인장 세심한 손길로 순대 한 줄 한 줄 살피고 다듬어야 한다고요. 장인정신 깃든 한정판 막창 피순대.
와.
날이면 날마다 오지 않으니 단 한 점을 맛보더라도 전력을 다해서 상대해야겠죠.
어, 진짜 궁금한데요, 이거 맛이.
순대는 또 이 새우젓에 먹어야 제맛이죠. 대박! 지금까지 먹었던 순대랑 그냥 격이 달라. 밑에서 놀고 있는 순대들이 있고 얘는 여기 와 있어요, 지금.
<laughs> 클래스가 달라요.
와.
<laughs>
태생부터 남다른 순대, 그 명성과 품격에 발맞춰서 돼지 한 마리의 모든 부위 총출동했고요. 설 선물 세트처럼 풍성한 한상에 마음까지 흐뭇하답니다.
마치 돼지 백화점. 모든 게 다 있어. 순대하면 딱 떠오르는 게 허파랑 간이잖아요. 내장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죠.
순대의 영원한 짝꿍들, 구수한 풍미로 입안을 압도하고요.
맛있겠다.
이거 빠지면 섭섭하죠.
와. 적당히 밀도가 높아서 딱 씹었을 때 그 약간 녹진한 고소함.
음.
와.
아, 군침 돌아요.
어.
방금 전에 촉촉함 제대로 머금은 간은 거부하기 힘든 법이죠.
돈설, 혓바닥. 야, 요거 식감 예술이에요.
이 한 점을 먹어야 돼지 한 마리 제대로 즐긴 셈이랍니다.
요건 울 때 씹으면은 약간 오도독 오도독 씹히거든요.
음.
아, 여기 오소리 감투, 돼지 위장 부위. 오소리가 맛있는 걸 발견하면은 굴로 들어간다고 하잖아요. 이걸 가지고서 서로 막 먹으려고 뺏으려고 하기 때문에
남몰래 숨겨두고 먹었다는 그 맛까지 푸짐히 담아냈고요.
부위들마다 전부 다 다른 맛, 다른 식감 이런 것들이 먹는 재미가 있어요. 이거는 정말 재료가 신선한 것 같아요.
금요일 단 하루를 위해 전날 잡은 일품 재료만 들여온답니다. 직접 손질해가며 맛있는 부위만 골라냈고요. 그렇게 차곡차곡 쌓아낸 순대 맛의 정점을 찍을 비장의 카드. 긴 시간 꽁꽁 닫혀있던 마지막 가마솥의 비밀이 열리면 뽀얀 국물이 숨겨온 정체를 드러내죠. 겨울을 닮아 시리도록 새하얀 국물, 온도는 한증막처럼 뜨끈하고요. 한 그릇 넘치게 담아서 올려내면 받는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오늘의 주인공 순댓국.
야, 이 뽀얀 국물 봐. 아, 잡내가 하나도 없어. 아, 진짜 국물 미쳤다 진짜. 이거 마약 순댓국 약간 이런 타이틀 붙여도 될 것 같아.
이렇게 찐 리액션은
숟가락을 놓을 수가 없어요. 와.
숟가락 붙들고 입맛은 잡아채는 깊은 국물 맛의 비결. 돼지 사골에 잔뼈 더해가며 밤새도록 푹 고아냈고요. 한겨울 전기장판 마냥 후끈한 가마솥 열기 안에서 밤새도록 몸 지진 국물들. 보약다리듯 공들여 끓였으니 열두 시간의 정성 진하게 눌러 담은 덕에 살짝만 스쳐도 녹진한 여운 남깁니다.
야, 딱 다들 딱 한 입 먹으면서 고개 끄덕이고 있어. 야, 이것 때문에 내가 왔지.
절로 끄덕여지네.
약간 이런 기분. 보면은 눌러도 안 들어가. 건더기 가득 차서.
어.
정말 진짜 낚시하는 것 같아. 한 번 풀 때마다 다른 부위들이 올라오잖아요. 손맛 느끼려고 바다 갈 필요 없어. 여기 오면 돼.
넉넉한 한 그릇은 언제나 만선의 풍년이고요. 짜릿한 손맛 즐기는 또 다른 방법. 밥 한 술 휘감은 구수한 국물은 혀까지 진득하게 끌어안고요. 새빨간 깍두기 한 점이면 입질 멈출 새 없죠.
음.
알싸한 갓김치로 시원함까지 더해내면 층층이 쌓아낸 맛은 월척이랍니다.
이야, 이 아삭아삭 하는 소리 들리세요?
어, 소리.
어느 하나 뒤처지는 거 없이 김치조차도 맛있어요, 여기는.
야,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빠지는 게 없습니다.
잘 익은 매운맛이 뜨뜻한 밥 공기를 부르는 이 조합 언제나 옳고요. 뚝배기 붙들고 국물 한 방울까지 꼴딱꼴딱 넘기게 하는 맛이랍니다.
와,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구례분들이 너무 부러워요. 이거는 먹고 싶다고 매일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일주일에 딱 하루 금요일만 열잖아.
손님들에겐 이 순대가 남은 일주일 든든하게 버티게 하는 힘이죠.
사람들이 금요일만 꼬박꼬박 기다리죠.
일주일에 두 번이나 했으면 좋겠어요. 하루보다. 예, 우리 사장님 일주일에 두 번씩 해요.
아우, 두 번 못해요.
예, 예. 돈 좀 많이 벌어요. 부지런히 해서.
돌아서면 또 생각나는 한 그릇. 더 자주 팔아달라는 요구 많았다지만 주인장의 순대 철학을 꺾지 못했답니다.
하루만 장사하면서 뭐가 바쁘냐고 그러는데 그거는 모르는 소리예요. 맨날 일을 하고 맨날 바빠요. 또 일요일, 토요일 지나면 그냥 금요일이 돌아와 불고 이 주일에 한 번씩만 돌아왔으면 좋겠어. <laughs>
주말보다 설레고 명절만큼 기다려지는 금요일. 추운 계절 뜨끈하게 달래주는 구례 한정 순댓국 어떨까요?